4년 전 대량의 회원 정보를 제3자에게 무단으로 넘겼던 당시 페이스북. 지난 4월 해킹사태로 2,300여만 명의 유심 정보를 유출한 SKT까지 두 기업 모두 개인정보 분쟁조정위원회의 조정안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50명 이상의 피해자가 분쟁조정 신청을 하면 위원회가 조정안을 내는데, 소송 대신 정부 힘을 빌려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강제력이 없어 조정안을 거부해도 제재할 방안이 없다는 한계점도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권고니까 아무래도 서로가 좋으면 하는 거고 싫으면 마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실효성에 대한 이슈가 지금 계속 발생할 수밖에 없는.
이러다 보니 문제를 일으킨 기업들은 대국민 사과, 할인 혜택 등을 담은 보상안 발표, 조정안 거부, 민사소송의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쿠팡 역시 비슷한 의사결정을 할 거란 예상이 많습니다. 당장 부담해야 할 조정안의 보상액은 피하면서 손해 측정에 대한 어려움 때문에 대부분 소액의 위자료에 그치는 민사소송을 선택할 거란 뜻입니다.
결국 기업 불응으로 인해서 비용과 시간이 더 드는 민사소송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셈이죠.
오는 17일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사태에 대한 국회 청문회가 예정된 상황. 분쟁 조정안 수용 여부 등 이용자 피해 구제안에 대한 질의가 집중적으로 나올 거로 보입니다. KBS 뉴스 장현우입니다.